대구광역시의회는 7월 28일 군위군 노인복지회관을 찾아 군위군 관내 어르신들에게 전달할 삼계탕 포장 및 배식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이만규 의장을 비롯한 대구시 의원들과 사무처 직원 등 40여 명이 참여해 어르신들이 가정에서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삼계탕 330인분을 포장하고 복지관 내 어르신들의 식사를 도왔습니다. 이번 행사는 대구시의회와 대구은행, 대한적십자사 대구지사 및 경북지사 등이 함께 지역 주민들을 위한 나눔 봉사활동으로 전개됐는데요. 이 행사에 함께한 대구시의회 의원들은 군위군 어르신들이 폭염에도 건강하게 여름을 나실 수 있도록 마련한 뜻깊은 자리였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지역 어르신들을 찾아 지속적으로 봉사활동을 펼칠 것이며 특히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주민들이 없는지 더욱 세심하게 보살필 것을 약속했습니다. 대구시의회 봉사단은 농촌 일손 돕기와 예천군 수해 복구 지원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쳐왔으며 앞으로도 꾸준히 도움이 필요한 현장을 찾아 봉사활동을 이어나갈 계획입니다.